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제 조종기를 가지고 약간 좀, 좀 설명하듯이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굳이 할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 굳이 할 필요 없는 내용이고, 그 중에 가장 팩트 있었던 거는 조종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내가 사용하는 조종기가 얼마만큼 좋은 조종기고 얼마만큼 위험성을 가지고 있을지 모른다라는 그런 이제 걱정 같은 거, 반신반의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팩트는 그걸 드린 거예요. 다른 내용은 다 의미가 없어요. 저렴한 조종기를 사던 비싼 조종기를 사던 조종하는 조종기의 성능은 다 이제 일반적인 분들한테는 다 평범한데, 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위험하거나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 요지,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렇다고 조종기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조종기들 다, 다 좋은 조종기들이고요. 다 어떤 분들이 고생해서 만든 조종기입니다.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이번 시간에는 조종기의 가장 기본적인 소프트웨어에 있는 내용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짧게 가겠습니다. 이거는요. 자, 모든 자동차, 헬기, 비행기, 보트, 드론 사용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건드리는 거 몇 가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트림, 트림이라고 하죠. 트림은 자동차나 보트 쪽에서는 조금 쓰는데 항공 쪽에서 안 쓰기 시작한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laughs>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기분상 이십 년까지는 안 됐는데 사실 한 십 년이 좀 넘어간 정도인데, 어, 지금 항공기 쪽에서는 자이로라는 시스템이 어느 정도 기준을 잡고 있기 때문에 요 트림이라는 걸 사용을 안 합니다. 근데 자동차 쪽이나 그런 쪽에서는 트림을 사용하죠. 조향의 어떤 미세 조정을 하죠. 차가 똑바로 안 가면은 살짝 살짝 잡아주는 미세 조정을 하는 거예요. 트림은 최종적으로 사용하면서 쓰는 게 트림입니다. 그 다음에 어, 서브 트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서브 트림은 우리가 자동차를 또는 항공기를 또는 자이로 세팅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중립 세팅을 하는 부분입니다. 트림과는 좀 다르게 트림은 중간에 있는 위치 포인트만 변경을 합니다. 일반적으로요. 이렇게 서보가 있으면은 서보가 움직이는 부분입니다. 요게 중립이에요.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하는데 요것만 왔다 갔다 합니다. 요것만. 중립, 여기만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서브 트림은요, 여기 중립이고 여기 최대 타각량이죠. 이 세 개의 위치 V자형을 통째로 왔다 갔다 합니다. 통째로. 그게 서브 트림이에요.
어 그러면 중립만 잡으면 되고 나중에 가서 end trim으로 이제 움직여주면 되지 뭘 이거 굳이 servo trim을 건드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미묘한 차이점에 문제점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기본적으로 하드웨어가 완벽하다면 servo trim으로 중립을 잡고 그리고 나서 end point 잡고 그 다음에 trim을 잡으면서 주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뭐야 이거 또 end, end point는 또 뭔 얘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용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end point가 있죠. End point. End point는 이피에이 또는 travel 맞나요? 스펠링이 영어, 영어, 영알못이라 예. Travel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End point adjust 또는 trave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통칭 그냥 end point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이 end point는 뭐냐면 중립값이 있으면 이 끄트머리, 서보가 최대 움직일 수 있는 끄트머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핸들이 너무 세게 꺾여가지고 서보에서 찡 하는 소리도 나고 심지어는 잘못하면 막 자동차 다리를 이렇게 번쩍번쩍 듭니다. 막 잡아 당기키니까 서보가요. 그런 상황으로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서보에 무리가 엄청나게 가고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줄여주는 거예요. 서보의 부하가 가지 않고 최대값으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까지 조정하는 게 end point라고 합니다. End point. 즉 서보가 움직일 수 있는 이 범위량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이고 요거를 조절을 이렇게 V자를 줄였다 늘렸다 하는 거예요. 요걸 한쪽씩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end point입니다. 그 다음에 dual rate라고 있습니다. D 슬래시 R이라고 적혀있습니다. Dual rate는요. Dual rate는요. 이 세팅값을 떠나서 이 세팅값을 떠나서 내가 당장 조종할 때 늘렸다 줄였다, 핸들의 폭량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게 dual rate예요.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V자가 있으면 정의값을 내리는 건 end point입니다. 여기까지만 무조건 움직여 해놓고 그게 이제 요게 요로 넘어오겠죠. 그러면 여기까지만 움직여 했던 거에서 다시 한번 선을 그어서 아, 요번에는 요렇게 조정할까 저렇게 조정할까 내 손에 맞춰서 컨트롤 해놓은 요 end point 부분 있죠. 요 끄트머리 부분, 요거를 dual rate, 움직이는 양을 조절을 이제 잡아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Dual rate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reverse. 한글을 못 쓰네요. 한글을 왜 그러죠? <laughs> Reverse. Reverse는요 말 그대로 그냥 reverse, 반대적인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반대적인 의미. 서보 움직임에 서보가 이렇게 있으면은 서보의 움직임, 영알못이 영어를 자꾸 쓰네요. 죄송해요. Left right 또는 right left, 좌우를 바꾸는 거예요. 서보.
조향을 움직이는데 좌측으로 했더니만 좌측으로 움직이고 우측으로 했더니 우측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우측으로 했더니 좌측으로 움직이고 좌측으로 했더니 우측으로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걸 걸어준 게 리버스입니다. 이렇게 리버스, 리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쪽에서는 좀 잘 사용하지 않는 이엑스피, exponential, exponential이라고 하죠. 악필이네요. 참 보시기 어렵게. Exponential이라고 있는데 exponential은 뭐냐면요. <clears throat> 서버가 이렇게 있어요. 차가 고속주행을 한, 하는 차예요. 근데 핸들을 살짝살짝 움직였더니만 차가 여기서 똑바로 가야 되는데 똑바로 가지를 못하고 살짝 흐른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걸 잡겠다고 아주 조금만 건드렸는데 차가 해그닥 하면서 움직이는 거죠. 반대로 가버리는 거예요. 너무 민감하잖아요. 그거를 초반에 타각량을 줄이고 싶을 때예요. 이 마지막 최, 최종 타각량은 그대로인데 살짝살짝 움직일 때는 십 퍼센트, 십, 핸들을 십 퍼센트만 돌렸다 그러면 십 퍼센트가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십 퍼센트가 먹어야 되는데 exponential이라는 거를 이제 값을 집어넣게 되면은 십 퍼센트 초반에만 십 퍼센트를 돌렸을 때 십 퍼센트가 먹지 않겠고 오 퍼센트가 먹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만큼 초반에는 좀 둔하게 먹겠죠. 하지만 결국에 핸들을 다 돌렸을 때는 최종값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런 용도거든요. 그리고 exponential이라는 건 사실 자동차 쪽에서는 사용을 안 하고 항공 쪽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hovering, 헬기를 hovering한다 그러면은 초보자분들은 손가락의 이제 키가 미세하게 아주 움직이는 듯 마는 듯 컨트롤이 잘 안 되시기 때문에 키가 많이 치게 돼요. 그러니까 자꾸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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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거든요. 그 휘청거리는 거를 줄이기 위한, 줄이기 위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게 exponential이에요. 제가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 하나를 이제 설명을 해나가면서 완벽하게 해나갈 겁니다. 나중에 가서. 그리고 이제 thro curve, throttle curve, pitch curve 이게 있습니다. Throttle curve와 피치 커브라는 거는요, 이것도 항공 쪽 중에 이제 헬기가 많이 쓰는 건데, throttle curve는 사실 자동차 쪽에서도 쓰죠. 이게 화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줄이 들어가 있어요. 악셀을 당기거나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최대 당기면 여기까지 가는 거고 놓으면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렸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악셀을 살짝살짝 당길 때는 원래 원칙상으로는 이만큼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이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동차 속도라고 할게요. 속도. 당기면은 속도가 백 퍼센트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스틱 양, 땡기는 스틱 양이에요, 이거는. 그러면은 살짝 땡겼어요. 한 요만큼 땡겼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서 볼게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는 일직선으로 돼 있었으니까 원래 한 이만큼 먹어야 되겠죠? 이만큼 속도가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한 삼십 킬로미터 달렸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은 이걸 커브를 이렇게 그려버리면은 똑같이 땡기는, 땡기는 양은 똑같은데 요만큼이죠. 속도가 십, 십오 킬로미터로 줄어버리는 겁니다. 초반에는. 하지만 최종 속도는 백 킬로미터는 동일하다는 거죠. 땡기는 양에 맞춰서 이제 좀 덜 나가게끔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조금 초반에 좀 부드럽게. 결국에는 exponential이랑 비슷한 의미인데 이 스로틀 커브와 피치 커브를 가지고 헬기 쪽에서는 이 또 뜨고 내리고 하는 그 감을 완전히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외부가 엄청 시끄럽네요. 네. 자, 일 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십 분이 넘었네요. 십 분까지만 하는 게 딱 이제 약속인데 십 분을 자꾸 넘기게 돼요. 이, 소, 이 설명 저 설명 하다 보니까. 자, 여기까지 일 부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이 부로 해서 다른 또 어떤 조종기 메뉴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